자, 성립할 때 요 녀석의 값을 물어봤다. 지금 이거를 잘 보니까 앞에 항과 뒤에 있는 항을 봤을 때 문자만 보면 역수 형태다. 그죠? 그러면 저거를 <clears throat> b분의 a 빼기 a분의 b 전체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곱한 거 b분의 일 a 빼기 a분의 b, 이걸로 변형이 가능하다 이 말 아니냐 이 말이야. 즉 a 빼기 a분의 일의 세제곱 세제곱 요거를 찾아라 이 말과 같은 거니까 이런 형태. 그럼 우리 뭐 말면 돼? 얘 말면 끝난다 이 말이야. 이거 분모에 에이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에이비로 나눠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b분의 a 빼기 오 빼기 a분의 b는 영. 이가 오란 뜻이네. 그러니까 뭐야? 백이십오 더하기 십오.